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컨텐츠는 짝퉁 리뷰. 오랜만에 또 어떤 게임이 있는지 이것저것 한번 찾으러 돌아다녀 봤는데 짝퉁 게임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들어가 보면은 딱 처음 메인 화면을 보자마자 어떤 짝퉁인지 느낌이 확 올 거야. 따란! <laughs> 이 캐릭터들 어디서 본 적 있는 그림체 아닙니까? 이 인터페이스들 이거 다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보자마자 그거 생각 들더라고. 냥코대전쟁 그림체가 이거 딱 보자마자 냥코대전쟁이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 그래서 과연 이게 짝퉁 게임일지 아니면 그냥 그림체만 비슷한 게임일지 들어가서 즐겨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다이아가 천 개가 기본으로 있고 그냥 캐릭터 들어가 볼까? 병아리. 어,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바로 모험 한번 들어가 볼까? 스테이지를 깨는 형식이네요. 스타트. 이게 뭐야? 어! <laughs> 아, 이거 냥코 전쟁, 냥코대전쟁이랑 이거 완전 똑같네, 이거. 근데 이 뭐랄까, 약간 물론 냥코 대전쟁도 살짝 그림판 그림체 느낌이긴 하지만 타격감 같은 거는 좀 제대로 된 게임이었거든요? 어, 뭐랄까, 약간, 예, 간단히 만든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것도 이런 창도 원래 어떤 효과랑 같이 따라랑 하면서 효, 뭐 폭발하는 효과음이랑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 제가 느끼기에는 짝퉁 게임 맞는 거 같죠? 예, 이거 어, 진화도 시킬 수 있어? 진화. 병아리 진화! 빡친 병아리. <laughs> 야, 병아리 빡쳤어. 화가 많이 났다 얘. 아, 근데 뭔가 약간 짝퉁이긴 한데 약간 이런 재미 요소가 있네. 상점 한번 들어가 볼까? 이것도 뽑기가 있지 않을까? 있네. 뽑기가 있네. 일반 소환, 중급 소환, 고급 소환. 야, 비싸다 근데. 어? <laughs> 뭐지? 캐시가 얼마인지 한번 캐시 충전 들어가 볼까? 하고 딱 눌러보자마자 튕겼어. 캐시 하지 말라 이건가? 나는 짝퉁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캐시를 하지 말아주세요 하는 짝퉁 게임인 건가? 한번 고급 소환 일 회 한번 해볼게요. 늑대 B등급. 아예 해라 몰라, 한 번 더 해. 오, A등급. 와, 그리고 튕김 등급. 와, 이거 뭐냐? 아, 엄청난 게임이네요 이거. 오 초에 한 번씩 튕기네 게임이. 하지만 그럼에도 내 뽑기 욕구는 멈출 수 없지. 한 번 더 뽑는다. 마지막. 오, 푸들 B등급. B 이하만 나올 거면 이거 그냥 일반 소환할걸. 자, 배치 한번 해보죠. 렛츠 스타트. 아, 황소 뽑을래. 황소 기다려. 황소! 병아리. 아이, 병아리가 최고네. 화난 병아리가 제일 세구만. 이거 가격도 싸고. 병아리. 오, 얘 화났다. 아, 게임이 화났어 방금. 이 거북이 왠지 약간 느낌이 방어 특화형 같다. 가라, 몸빵하러.
오케이, 빅토리. 다음 스테이지 바로 가, 바로 가. 이제 알았어. 이 병아리만 뽑으면 돼. 나머지 다 필요 없어. 병아리가 그냥 최고네. 오, 이번엔 좀 맵이 넓어졌다. 아, 이게 드래그해서 봐야 되는구나. 화면이 자동으로 이동이 안 되네요. <laughs> 와우, 굉장히 불편한 게임이야. 오, 나름 원거리 공격도 있어. 오, 화났다. 아, 게임아, 화나지 말아줘. 조금만 버텨라. 이거 그냥 병아리 망게임인데? 아, 딴 것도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어, 당근 들고 있어, 기니피그. 아, 이거 그냥 스테이지만 클리어해도 이 다이아를 주는구나. 어, 나름 그래도 꽤 그런 거는 친절하네요. 이 무조건 캐시로만 주는 게 아니라. <laughs> 당근이랑 뒤에 쇠사슬 뭐야? 이 쥐 왜 꼬리에 쇠사슬 달려있어? 이거 아주 무서운 녀석이네. 푸들. 야, 뭐야, 푸들 마법사였어. 오, 야, 잠깐만. 근데 요요부리 다 쥐겠다. 이거 좀 센데? 안되겠다. 올 병아리 신공 간다. 병아리 미만 잡이야. 와, 이거 나름 난이도 있는데? <laughs> 이게 그림체랑 게임의 퀄리티, 그리고 유아이, 어, 그리고 뭐 튕길 뻔하는 거 이런 거 빼고는 나름 게임성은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거 짝퉁이지만. 어, 어, 어. 병아리 푸들 이게 딱 완전 베스트 밸런스네. 야, 근데 이거 애들 스플래시 데미지 받는다. 이거 모여있으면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한 번에 다 맞잖아 이거. 확실히 거북이랑 푸들 조합이 좋아 보이는데? 거북이가 맞고 푸들이 좋아. 거북 푸들로 가자. 이 병아리 화를 너무 내가지고 딜이 안 나와 얘가. 이 푸들을 업그레이드 해야겠네. B등급인 된 이유가 있구만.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그럼 거북이라도? 얘라도 올려야겠다. 어? 거북이 진화? 오, 뭐야 이거? <laughs> 매... 좀 애가 나빠졌는데? 나빠진 거북이 됐는데? 아, 이거 나름 매력있네 게임이. 화난 거북이 한번 테스트해보러 가볼까? 나와라 화난 거북이.
구른다.
오, 오, 뭐가 달라진 거지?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데미지만 좀 높아진 건가? 여기에 혹시 이 A등급인 황소라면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지 않을까? 얘가 A등급인 이유가 있을 거야. 황소 슬래시! 오, 와, 뭐야? 공격 속도 뭐야, 황소? 황소가 좋긴 하네. 일단 몸빵. 이 이제 거, 선 거북이 이거 국룰이네. 그리고 푸들. 오, 뭐야? 한 구씩밖에 안 들어왔었는데 십칠씩이나 달아. 이번에 애들 좀 세다. 와, 이 센데? 오, 저 닭 녀석들 좀 세다. 닭 이거 거민 줄 알았는데 지 깃털인, 깃털인 것 같기도. 이쯤에서 황소 가라. 황소. 황소 슬래시!
가라. 국룰. 거북거북 푸들 국룰. 와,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아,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도 받네 이거? 와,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 받으면 손해인데 이렇게 많이 뽑으면. 아, 안돼! 어? 어, 이거 지나? 아니, 어라? 앞에 있는 라인이 죽을 때쯤 거북이를 새로 뽑을 수 있는 이 깐트롤이 필요하구만. 어, 근데 넉백당해. 안돼! 어? 어라? 어, 나름 난이도가 있어 게임이? 이거 어려운데? <laughs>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어, 이거 뭐 스킬 없어 스킬? 스킬 없어 스킬? 이 냥코에서는 여기서 레이저 나가는 스킬 있는데? 아, 졌어! 내가 이 게임을, 아, 자존심 좀 많이 상하는데 이거? 오, 넉백이 있어. 넉백이 나쁘지 않아. 아니네? 크리, 크리가 맞아야 넉백인 거구나. 그렇지. 그래도 조금씩 밀, 밀, 밀어낸다. 오, 이게 훨씬 낫다. 얘가 싸네. 훨씬 싸가지고. 어, 이게 낫네 이게. 어, 드디어 깨겠다. 그렇지. 내 자존심이 있지. 이런 짝퉁 게임 같은 게임에 내가 지면 안 되지 이거. 어, 된다. 어, 삼백 원 마지막 뽑기 갑시다잉. 아, C등급. 어, 마지막엔 뭐야, 나잖아. <laughs> 어? 나, 난가? 근데 너무 약한데? 네, 잘 봤습니다. 이런 게임이네요. <laughs> 근데 짝퉁치고는 의, 의외로 이 모험의 밸런스가 좋아. 그 뭔가 이거 유아이라던가 캐릭터 무빙이라던가 타격감이라던가 이런 퀄리티는 되게 막 그냥 대충 만든 게임 같은데 은근히 이 밸런스가 좋네. 근데 이 느낌이 약간 애매해. 유사한 게임인지 짝퉁 게임인지 그 경계에 있는 게임 같아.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아무튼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삭제. 어, 어.